중국 때문에 내 생활비 어디까지 폭등할까? 올해 일월부터 가스비가 폭등해서 큰 충격이었는데요. 이번엔 중국발 생활비 폭등이 일어나기 직전입니다. 중국으로 인한 우리의 생활비 폭등이 어디서, 어떻게, 그리고 왜 일어나는지 살펴보고 영상 후반에는 중국발 가격 폭등 예상 품목을 정리해드릴 테니 생활비 절약 팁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놓치지 마세요. 가스비 폭등은 갑작스럽게 닥쳤지만 다가올 생활비 폭등은 미리 준비하시면 좋겠죠? 이제 바로 시작합니다. 중국발 생활비 폭등은 일어날 수밖에 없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한국과 중국이 좋은 관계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미중 패권 전쟁에서 한국의 포지션 때문인 것도 있고 시기적으로도 중국이 과거의 한국처럼 고도 성장이 끝나가는 시기라는 거죠. 한국은 미중 패권 전쟁으로 인해 반도체와 같은 첨단 기술 분야에서 중국을 배제하고 미국 중심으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중국은 당연히 기분이 안 좋겠죠. 또 중국은 시기적으로 고도의 경제 성장이 끝나가며 여러 산업에서 자리가 어느 정도 잡힌 상태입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한국에서 핸드폰, 자동차, 화장품 등을 많이 수입해서 사용했지만 지금은 가성비가 있는 자국 물건을 대체 사용하죠. 그래서 중국은 한국으로부터 수입하는 게 줄어드는 반면 한국은 점점 가격이 오르는 원자재와 생활필수품을 중국으로부터 수입하기 때문에 한국의 생활비가 증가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안정되었지만 작년 요소수 사태를 겪으면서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미리 가격 폭등 예상 품목 중 하나를 찝어드리자면 한국의 농수산물 중 업소나 급식에서 많이 사용되는 채소, 특히 고추, 당근, 마늘, 양파, 쪽파, 그리고 대파는 거의 중국산이라 가격 폭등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최근 베트남을 포함해 동남아로 수입처를 다변화하고 있지만 거리나 기후 등으로 품목별 한계가 있을 것으로 예측되네요. 참고로 김치는 백 퍼센트 중국에서만 수입합니다. 거기다 관세청 자료에 따르면 한국은 비료나 비료 원료 중 대부분을 오십 퍼센트 이상 중국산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한국의 농작물은 어떠할까요? 올봄 농작물 파종하는 시기부터 농산물 가격 급등이 예상되겠죠. 이 밖에 수많은 가격 폭등 예상 품목은 뒤에서 쭉 정리해드릴게요. 게다가 우리나라가 중국과 관계가 멀어지면서 중국산 상품의 배송기간이 길어지고 통관 절차가 복잡해지면서 물건값은 더욱더 가파르게 올라 우리의 생활비에 타격을 주겠죠. 한국의 대중국 수입 품목 중 절대적으로 의존성이 큰 품목은 관세청 자료에 따르면 무려 천 개가 넘습니다. 그러니 한국의 생활비는 중국으로 인해 급등할 것으로 예측될 수밖에 없네요. 중국의 보복 소비가 전 세계와 한국을 휩쓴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중국의 위드 코로나 전환 여파로 중국인들의 보복 소비가 예상되는데요. 벌써부터 춘절 기간에 자국 포함 전 세계에 풀린 중국인 관광객들이 구름 인파라고 표현될 정도로 터져나오고 있죠. 이 때문에 중국 내 물가뿐만 아니라 전 세계, 특히 한국 물가에 심각한 타격이 예상됩니다.
현재 전 세계는 시중에 풀린 많은 통화량 때문에 인플레이션 시기를 겪고 있는데요. 이 와중에 중국발 물가 상승의 영향으로 다시 한 번 더 금리 인상을 겪는다면 정말 끔찍하겠죠. 게다가 중국은 초과저축이 수백조 원으로 추정되고 있어서 문제가 아주 심각합니다. 초과저축이 보복 소비로 인해 사용된다면 중국 내 물가가 치솟고 한국은 수입으로 인해 그만큼 물가 상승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은 중국에 대한 의존에서 벗어나기 위해 수입을 여러 국가로 다변화하는 중이지만 중국 외 다른 국가들도 중국의 초과저축과 보복 소비로 인해 물가 인상이 될 것이니 우리는 생활비 타격을 준비해야 할 것 같네요. 보시는 기사는 중국 보복 소비로 인해 국내 일부 수산물 가격이 이십 퍼센트 상승한 내용입니다. 벌써부터 영향이 있죠. 생활비 폭등 예상 품목 상세 공개. 일단 중국발 물가 상승은 생활 전반에서 일어날 예정입니다. 미리 대비하실 수 있도록 품목을 상세하게 공개해드릴게요. 농수산물의 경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입산뿐만 아니라 국내산도 가격 인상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수입처를 베트남을 포함한 동남아 등지로 다변화한 것이 일부 농산물의 가격 안정에는 도움이 되었습니다만 모든 품목이 그런 것은 아닙니다. 관세청 이천이십삼 년 일월 자료인데요. 수입 당근과 마늘은 다행히도 수입 다변화의 영향과 정부 비축분 방출로 가격 하락폭이 컸네요. 하지만 다른 수입 농수산물 가격은 하락보다 상승폭이 너무 크고 가격 안정이 불안한 상태라 언제든 가격이 폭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외식 물가가 더욱 위태롭겠죠. 이번엔 원자재 중심으로 공산품을 볼까요? 한국은 중국에서 원자재인 마그네슘, 리튬, 알루미늄 등을 수입하는데요. 마그네슘은 거의 백 퍼센트 중국에서 수입하고 다른 원자재도 거의 대다수를 중국에 의존하는 게 현실이네요. 마그네슘, 리튬, 알루미늄을 수입 가공해서 생산하는 품목으로는 타이어, 고무장갑, 실리콘 등 거의 모든 고무 제품이 해당됩니다. 그러니 미리 타이어를 가시거나 고무장갑 몇 개 사놓으면 어떨까 싶네요. 신생아 젖꼭지도 마찬가지고요. 알루미늄 원료 가격 상승으로 영향을 받을 품목으로는 그릇, 냄비, 프라이팬 등 주방용기와 쿠킹호일, 캔음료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플라스틱과 플라스틱 필름에도 가격 상승 압력이 있는데요. 테이프, 썬팅지, 포스트잇, 피비씨, 플라스틱 용기나 그릇 등 거의 모든 실생활에 사용되는 플라스틱 용품이 해당됩니다. 그리고 집안 인테리어나 수리를 하실 분들은 시기적으로 앞당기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왜냐하면 건축 내장재와 전기 설비도 마그네슘, 리튬, 알루미늄을 가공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많거든요. 추가로 엑스레이 같은 의료기기에 주로 쓰이는 산화텅스텐도 중국 의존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니 의료비도 오를 가능성이 여기서도 보이네요. 이 밖에도 또 중국 수입 비중이 높은 것을 정리하면 우산, 양산, 책상, 보온용기, 위생용기가 있습니다. 이 상품들은 구십 퍼센트 이상 중국에서 수입됩니다. 이것 말고도 우리 생활과 밀접한 품목이 너무 많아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물가 인상 압력이 강해서 생활비가 폭등할 각이네요.
현재 한국은 미중 경제 패권 전쟁 때문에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실정입니다. 중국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신가요? 한국의 무역 수출입액의 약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중국을 척질 수는 없다는 의견도 있고, 중국 기업의 갑질 문화에 지쳐 이 기회에 헤어질 결심을 해야 한다는 분도 있네요. 팩트는 전 세계도 우리도 값싼 중국산에 너무 의존했었기에 공급망의 주도권을 중국에게 빼앗긴 상황이라는 거죠. 현재 세계 질서는 미중 경제 패권 전쟁이 계속될 가능성이 크니 백 퍼센트 탈중국은 아니더라도 시장 다변화는 반드시 필요하겠죠. 지금도 다변화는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생존을 위해 다변화된 새로운 시장을 반드시 개척해야 할 겁니다.